그래, 이건 밍냐가 죽으면 나도 죽는 운명인 거야. <laughs> 운명을 받아들였구만, 드디어. 드디어 운명을 받아들였어. <laughs> 아, 내가 말했지. 간파를 하는 순간 들고 간파하는 그 자리에 들어오면 <laughs> 꼬리를 내주는 거. 저 새끼가 날 간파하네, 씨.
죽었누.
저게 날 간파해. 쟤가 날 간파해. 야! <laughs> 그 패턴 알면 뭐해. 아, 박자. 박치야? 뭐야?
하나님.
아, 간파 제대로를 못했어, 이번 판은. 간파 제대로 하나도 못했어. 몇 판 더 하면 될 것 같은데, 네. 확실히, 네. 격대찡호 잘 잡냐 못 잡냐 해서 간파 성공률이 좀 차이나요. 아, 격대찡호. 그래요? 격대찡호 한번 해볼까? 그땐 잘했는데 또 안 쓰다가 쓰니까 또 못하겠어. 어려워요, 선생님. 올라가. 단차지형 그지 같은 거. 또 빨리 들어갔어. 또 빨리 들어갔어. <laughs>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? <laughs> 같이 하는데 즐거움. 나만 수레 타는 거 아닐 때. 나 보고 싶어서 왔자요? 나 보고 싶어서 왔구나? 쉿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쉿. 부끄럼쟁이. 저건 또 너무 빠르고. 저건 너무 빠르고 또. 내 꼭 간파를 하리라. 이놈. 아, 자꾸 나 보러 오지 말라고. 아, 왜 그러냐고. <laughs> 아, 따봉. 이 위타 넣지 말고 이것만 넣고 간파했어야 했는데. 이것만 넣고 간파했어야 했는데. 한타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서 그 욕심이. 아, 그 한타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서. 그 욕심이. 뭐야? <laughs> 아, 나 만나러 또 왔어요? 너 나 좋아하냐?
너만 보인단 말이야.
<laughs> 삼수레를 같이 탄다고? <laughs> 으아, 으아, 똑바로 하라고? 너 나 똑바로 해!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테린이라 죄송합니다. 아, 죽을 것 같더라.
<laughs> 왔어? <laughs> 왔어요? 아까 나랑 같이 삼수랩 하더니. 에, 따봉. 그렇게 빨리 해야 된다고? 아이고. 맛있어? <laughs> 그래, 이건 미니아가 죽으면 나도 죽을 운명인 거야. <laughs> 운명을 받아들였구만, 드디어. 드디어 운명을 받아들였어. 그것이 바로 숙명인 것이요. 그것이 바로 숙명인 것이요. 왜 좌절하는 것이요, 자네. 오케이, 나이스. 이제 게임 좀 돌아간다. 이제 게임 좀 돌아간다. 나 간파 성공했는데? 나 엄청 잘했는데. 나 필 왔는데. 나 필 왔는데. 나 간파 방금 성공했는데. 고드네이님. 고드네이님? 아니야, 뭐라는 거 아니야, 절대로. 아니, 뭐라는 게 아니라, 아니, 내가 게임이 좀 잘 됐다. 그런 의미지. 고드네이님. 고드네이님? <laughs> 그게 너였어. 대체 격대에서 누가 쾌 실패를 할까 했는데 그게 나였어. 릴렉스, 릴렉스. 예. 간파 게이지가 없어요. 아우, 나랑 밀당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. <laughs> 저렇게 맞기도 힘들겠다. 아니, 저렇게 맞기도 힘들겠다. 아, 가서 간파를 해서 꼬리에다 가서 맞아주네, 이거.
그 와중에 친구 앞머리 빗고 내려가는 거니? 전투하기 전에 의식 같은 거니?
네. 아, 그럼요. 의식이에요. 에헤.
엄마가 너무 정신없네.
간파! <laughs> 아, 내가 말했지. 간파를 하는 순간 들고 간파하는 그 자리에 들어오면 <laughs> 꼬리를 내려치는 거. 저 새끼가 날 간파하네, 씨.
죽었누.
저게 날 간파해. 쟤가 날 간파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번개하지 마. 아, 내 눈! 고고고고고고고고고.
가만히 있을 것 같더니
완.
이 손 치는 타이밍이 진짜 개 그지 같네, 진짜.
라라라라라.
때릴지 말, 이러고 때려. 그냥 퍽 때리면 되지.
아유, 야야야야야.
어, 친구야 미안해.
때릴까 말까. 이러고 때리잖아, 지금.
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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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저때 한타를 더 넣고 나서 간파를 해야 되는 거야, 그러니까. 근데 마음이 급하니까 얘가 금방 날 때릴 것 같은데, 금방 때릴 것 같으니까, 이 간파를 언제 하자, 언제 하자 하다가, 씨, 초반에, 아, 해야겠다. 딱 하면, 아직도 하늘 위에 있어, 손이. <laughs> 씨. 아직도 하늘 위에 있어. 그리고 내가 간파하고 제자리 돌아오면 거기 그 자리 그대로 그냥 때려, 그냥. 때릴까 말까 하다가 그 자리를 간파해서 다시 돌아오면 그 돌아온 자리 그대로 딱 때려. 아, 나 진짜. 아, <laughs> 진짜 열받아 죽겠네. 귀시자들끼리 그냥. 아.
알았네.
<laughs>
저 쿠션은 무슨 죄가 있는 거니?
밍냥이, 아, 밍냥이 아니야. 아, 밍냥이 아니에요. 오늘만 아니에요. 오! 패드에서 빨간 불빛 나왔는데 방금? 뭐지?
그 적당히 하래. <laughs>
<laughs> 패드가 깜빡깜빡거렸어, 빨간 불빛으로. 왜 그러지?
그 적당히 하래야.
적당히 하라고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진짜 간파 저거 되게 안 되네. 또 죽겠네. 죽여, 이 새끼야, 죽여. 죽여, 이씨. 죽여, 저거, 이씨. 저 격양민이야, 씨. <laughs> 찌호가 도전자를 발동시켰습니다. 아. 아.
우리 친구 울겠다 울겠어.
아.
어, 진짜 내 모습인데.
아, 너무 일찍이야. 이거 봐, 너무 일찍 넣어. 너무 일찍 넣어, 내가. 그 패턴 알면 뭐해. 아, 박자. 박치야? 뭐야? <laughs> 박치야, 뭐야? 나 리듬 게임 못하는 거에서도 티내네. 지금! 야!
뭐야, 무슨 소리야 이게.
<laughs> 내 회심의 일격이었는데.
아, 빗나간 소리였구나.
<laughs> 세아님은 성공하는데 나는 성공 못해. 똑같이 들어갔는데.
말아요. 보고 있어.
안 해. 와, 이 맛에 몬스터. 교촌 먹으면서 보니까 꿀잼이네요.
Breaking rules. Dangerous path that I follow. Oh, Go on, just do what you do.
아, 이거까지 했어야 되는데. 어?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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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이거지. 우후, 이거지. 그지, 나 칭칭 당하네.
흘러. 아잉. 가능하면 가만히 계셨으면 좋겠어요.
미쳤죠, 지금?
잠깐만. 이거 안 받겠는데.
방금 미쳤죠? 방금 미쳤죠? <laughs> 미쳤어, 미쳤어. 이야!
나이스. 개멋있었어. 미래는 없다. 아유, 진짜 없었노.
나이스. 아, 한 번도 안 죽었어. 격대에서 수레 누가 탑니까? 아, 격대에서 수레 누가 타요? 아하, 7분. 에이. 아이고야. 아이고, 아이고야. <laughs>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아이고, 선생님요. 아이고, 선생님. 아이고. 격대에서 수레 누가 탑니까? 격대에서 수레 누가 타요?
그게 나야.
아이고, 아이고. 아이, 힘들었다.
불쌍하다.
아이고, 힘들었다.